마스크 목걸이 만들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건 이 테이프인데요. 꼭 이런 거 테이프 아니더라도 이런 거라든지 이런 거, 이런 거, 어떤 거든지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하려고 하는데 길이가 지금 팔십팔 센티미터를 잘랐습니다. 팔십팔 센티미터를 잘랐고요. 그리고 양 끝을 라이터로 이렇게 구워주어서 양 끝이 이렇게 고-, 풀리지 않게 고정이, 아, 라이터에 이렇게 고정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풀리지 않고요. 그래서 이걸 제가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T단추로 했습니다. T단추는 색깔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렇게 T단추로 했습니다. 그리고 이 T단추 기계가 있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원단 끝을 이렇게 접었죠. 지금 풀리지 않게 마감이 라이터로 꼽혀 있기 때문에 접어서 위에는 남겨주는 이유가 이게 상당히 빡빡해서 잘 뜯어지지 않기 때문에 위에를 없이 하는 것보다 조금 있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위에가 지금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사이를 하시면 되고요. 여기는 삼 센티미터 정도 띄웠습니다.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띄우시면 되고요. 여기 한 일 점 이, 여기는 한 삼 점 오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마스크를 넣고, 마스크 끈을 넣고 이렇게 똑 단추를 바닥에 놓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똑 닫으면 됩니다. 그리고 뗄, 뗄 때는 이렇게, 이렇게 여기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잘 뜯어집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해주었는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그래서 T단추가 필요한 건 네 세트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자, 모양이 다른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여기는 이제 동그랗게 되어 있고 요거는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어서 이렇게 모양이 다릅니다. 그래서 똑같은 걸 하시면 안 되고 항상 한 쌍이 있어요. 암수처럼. 여기는 넓고 이렇게 여기는 쏙 들어갈 수 있게끔. 저는 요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합니다. 그리고 튀어나온 부분을 먼저 여기다 다시고, 그리고 그 조금 위에 요거를 이제 다시면 되겠습니다.